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면접이 있어가지고 아내가 쉬는 날인데 면접을 보러 가기 전에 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운전을 해서 갑니다. 쉬는 날에는 차도 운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니로라는 차로 전기차로 오늘 운전 연수 제가 담당자로 그래서 광명에 있는 빵 명장이라는 카페에 하필 또 전기차여가지고 거기에 완속 충전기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거기서 충전을 하면서 전기차를 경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운전을 취미로 잘할 수 있을지를 오늘 다시 손을 익혀봐야 됩니다. 속도 안전거리 주면서 여기는 빵 명장인데 맛있는 빵이 있어 보이네요.
화해했어. <laughs> 근데 남편이 아직 풀리지가 않았네요. 오늘은 월요일인데 카페에 왔습니다. 되게 흔들의자도 있고 커피도 블렌딩해서 나오는 곳입니다. 여기가 제일 낫지? 살짝 삐져있어요. <laughs> 맛있지?
맛도 없나?
지금 남편이 면접을 보러 갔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나중에 아이를 라이딩하면 이런 기분일까요? 오늘 카페에 갔는데 아저씨가 여기 주차해라 이래가지고 넓은데 그게 주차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안 비켜주시는 거예요. 꾸역꾸역 넣고 있는데 아, 뭐 이렇게 해야지 이러면서 막 너무 통을 치시면서 막 가르쳐 주셔가지고 근데 거기를 저희가 두 번 간 거거든요. 첫 번째는 충전을 하러 갔다가 충전이 급속이 아니어서 나왔고 두 번째 때 안에 들어갔다가 아, 이거 좀 고민이 되네 하고 그러고 다른 데 갔다가 다시 왔는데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아, 여기는 아닌 것 같다 이래가지고 나왔는데 막 나갈 때도 되게 시끌시끌했어요. 처음부터 안 맞았어. 괜히 갔어요. 그래가지고 기분이 좀 상해 있는데 또 다른 데 갔는데 종혜 씨가 아, 여기 좀 괜찮을까? 이러면서 막 하는데 그게 너무 기분이 안 좋은 거야. 선택권이 없는데. 그리고 지금 일단 다른 카페 너무 마음에 드는 데를 찾아가지고 커피 맛도 맛있고 사장님한테 너무 맛있어요 하면서 다음에 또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카페를 찾았습니다. 나중에 추천해드릴게요. 하루를 이렇게 뉘엿뉘엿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는 오늘 어떠셨나요? 그래도 저는 회사 다닐 때보다 이렇게 좀 자유롭게 또 다니고 이 시간에 뭔가 내 시간으로 쓸 수 있다는 거에 있어서 자유로워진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스트레스도 많이 안 받고 제 회사 다닐 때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었어요. 그리고 아침에 막 커피를 먹고 버스에 몸을 싣는다는 표현인 거 맞는 것 같아요. 그냥 그 스케줄 안에 나의 몸을 구겨넣는 느낌? 그리고 하루하루를 그냥 진짜 살아낸다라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서 아 진짜 내 수명이 길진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았는데 여행도 갔다 오고 퀘벡이랑 몬트리올, 캐나다, 토론토, 나이아가라도 가고 그랜드 캐년 미국도 제가 찍고 왔는데 그때 좀 뭔가 되게 행복감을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뭔가 마음먹으면 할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꼭 내가 남들이 뭔가 정한 그 기준에 맞춰서 살지 않아도 행복함을 느끼면서 살 수 있구나라는 걸 좀 많이 느꼈어가지고 진짜 여행은 제 삶에 있어서 필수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늘도 느꼈어요. 오늘도 아, 나는 스트레스에 취약하고 그렇게 주차장에서 아저씨가 막 뭐라 하고 막 이러니까 스트레스를 갑자기 확 받았는데 여행을 틈틈이 갔다 오고 내가 중간중간 내 삶을 후회 없이 보내자라는 그 모토가 항상 잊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던 것 같아요. 하루하루 사는 것도 저한테는 뭔가 버텨내는 느낌이거든요. 아무리 좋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또 하루를 살아내는 그게 정말 쉽지 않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좀 어두운 얘기기도 하지만 또 힘들 때도 많아요. 매일매일 즐거울 수는 없잖아요. 내 인생에서 뭔가 즐거운 것들만 보여드리고 싶지만 사실 즐거운 거는 정말 그 안에서도 쥐어짜고 쥐어짜고 해서 나오는 포인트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최대한 즐겁게 살려고 하고 있고 뭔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 그래도 저는 원래 SCM 또 물류 쪽에서 많이 일을 하다 보니까 뭔가 시간 내에 뭔가를 해야 된다고 항공 쪽에 있을 때는 그냥 정말 24시간 계속 일하는 느낌이었거든요. 거기서 좀 벗어나니까 지금 좀 숨통이 많이 트였어요, 사실. 그 경력을 사실 거의 5년 이상, 5년? 5년 정도 해왔기 때문에 계속 이어가는 게 저의 커리어에서는 맞겠죠. 그걸 또 내가 하면은 얼마나 버텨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많이 들고요. 아니면은 정말 영어 선생님으로 살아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계속 마음 한편에는 있어가지고 그런 걸 또 도전해보면서 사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가 그래도 지금은 단기로 일하는 알바로 하고 있는데 기획팀에서 새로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단기적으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제가 깊게 뭔가 거기에 몰입해서 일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냥 좀 한 발짝 나와 있는 느낌이긴 해요. 그래서 그런지 스트레스도 많이 안 받고 조금 더 활기차게 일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 모습이 또 좋아요. 그렇게 일할 때 너무 스트레스 받았던 걸 정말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저는 너무너무 감사하고 좋거든요. 그래서 뭔가 매일매일 이렇게 새롭게 도전하면서 사는 제 삶이 지금은 너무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말을 못했어요. 쉴 때 행복했지 <laughs> 일할 때는 정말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많이 그런 걸 많이 느껴요. 내가 진짜 행복한가? 응, 행복한 것 같아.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 내가 이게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너무 일어나기도 힘들고 정말 한숨이 푹푹 나오고 아무랑도 말하기 싫고 근데 이게 맞을까요? 저 이 일 하는 게 맞을까요? 다른 거 한번 해보세요. 그게 답은 아니더라고요. 그게 버텨내는 게 오히려 버티고 버티다 보면은 마음이 상해서 병원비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진짜로. 저도 그래서 회사 다니면서도 전화로도 상담을 받아본 적이 있고, 그때 이제 고민했던 게 워홀을 갈지 말지, 그냥 뭔가 지금에서 제 커리어를 포기하고 워홀을 가는 게 맞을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데 그 상담사분이 제가 그 결정을 내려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아연 씨가 쪽으로 좀 더 해외에 대한 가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더 간절하게 느껴진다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하는데, 아 맞아요. 그러고 마지막에 또 조언을 해주신 게 아연 씨가 뭐 회사에 계속 남아있는 걸 선택하든 또 캐나다 워홀을 가든 그 선택 책임은 아연 씨한테 결국에 있는 거니까 아연 씨가 결정을 정말 하고 싶은 걸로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남아있는 것도 제가 어쨌든 간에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 올 거다. 또 나중에는 그런 책임감이 더 커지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게, 그래, 그렇게 책임감을 느끼기에는 내가 어떤 게 좋을까 하고 곰곰이 생각했을 때 내가 여기서 남아있어서 느낄 책임감이 너무나도 큰 거예요. 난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게 너무 뚜렷한데. 그래서 캐나다 워홀로 갔다 왔던 게 저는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됐었고, 또 그렇게 저는 갈 수 있으면은 갈 것 같아요. <laughs> 그랬기 때문에 제 인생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많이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인생을 한 번뿐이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어때요? 지금 힘든 거에서 좀 벗어나면 어때요? 그걸 막, 야, 그렇게 살면 어떻게 살래? 그 사람들이 인생에 책임져 주지 않아요? 결국엔 책임져야 되는 건 나인데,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데 그걸 남한테 맡기지 않았으면 좋겠고, 정말 힘들다면은 좀 내려놓고 쉬어가는 것도 저는 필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 시간을 통해서 또 잠깐 내 마음이 어떤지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또 여행을 감으로써 아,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내가 이런 거는 또 안 맞는구나 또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런 걸 아는 게 인생에서의 그 삶의 여정인데, 그걸 모르고 그냥 남들이 정해준 길로만 가는 게 행복일 거야, 나는 이게 안정적이어서 나는 이게 맞아 라고 하는 게 나중에 아니면 어떡해, 나는 이래서 이게 나한테 맞는 것 같아 라는 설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요즘 들어 그런 생각들을 정말 끊임없이 하고 있거든요. 저도 이게 맞나? 이게 틀린가? 근데 이렇게 고민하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그 생각 없이 그냥 살아갈 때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왜 이렇게 나는 매일같이 괴로운 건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의 자식이 그런 고민하고 있으면 너가 하고 싶은 거 해 라고 말해주고 싶고 이게 정답이야 라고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랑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그런 거에 있어서는 좀 가치관이 동일해요. 그래서 제가 욕심을 부릴 때도 있어요. 내가 나중에 막 뭔가 애기한테 더 기대하는 게 많아지면 어떡하지? 그렇게 하지 말래요. <laughs> 남편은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차라리 하지 뭔가 자식한테 막 그걸 바라거나 내가 이걸 못해서 는데 널 위해서 이렇게 포기했었다라고 얘기하는 걸 원치 않는다고. 그래서 그 말도 맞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각자가 정말 매일매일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시간을 조금 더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게 얼마나 크고 감사한 건지 좀 같이 얘기하면서 좀 많이 깨닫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마쳤다고 하는데 남편 만나서 같이 남편 픽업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